어둠과 빛에 관해 아이코라가 기록해놓은 정보를 확인했어요, 수호자. 아이코라는 어둠이 기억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당신은 어둠의 힘으로 이곳과 접촉했어요. 우리가 여기서 정확히 뭘 들었던 거죠?
난 나의 죽음이 실현되기 전에 그 끝을 보았다. 내 힘으로부터 분리되며 이루어진 최후. 이 마지막 순간에 난 하늘을 올려다본다. 반갑다, 옛 친구. 난 오랫동안 널 쫓았다. 처음엔 적으로, 그 다음엔 수집가로, 마지막 지금은 탄원자로서. 수호자들이 뭐라고 하더라. 헌신은 용기를 고취한다. 용기는 희생을 불러온다. 그리고 희생은 이제 이렇게 됐구나. 이제는 날 그냥 죽게 내버려두는 게 너의 현명한 판단이겠지. 아, 멋진 속임수구나. 우아해. 아, 이게 끝인가? 대답했는지 모르겠지만 들리지 않는구나. 이제 세계가 흐릿해지기 시작한다.
내가 이걸 잊었다는 게 참으로 경이롭지 않나? 그토록 복잡한 삶이 지워졌다니. 빛은 새로운 시작을 허락했다. 하지만 우리 기원을 알지 못한다면 미래는 어떻게 알지? 내 이야기를 들려주고 일깨워준 너에게 감사하고 있다.
잠깐. 저게 무슨 얘기지?
우리가 기억이 돌아오도록 도왔어요.
기억을 찾아줘서 고맙다.
빠져나가야 해요. 역시 아이코라는 사바툰이 빛을 얻은 일과는 아무 관련 없었어요. 하지만 진실은 훨씬 더 끔찍하네요. 여행자가 어떻게 당신을 선택한 것과 똑같이 그녀를 선택한 건지 이해할 수 없어요. 자발라에게 얘기해야 해요.
그래, 사바툰이 죽었었다는 건가? 하마터면 최후의 도시를 내부로부터 소멸시킬 뻔했던 교활한 자가 죽었었다고. 그런데 여행자가 부활시켰다?
저도 믿고 싶지 않지만
애초에 기억을 잃지 않았다면 왜 우리를 이용해서 되찾으려 했겠습니까?
이것 또한 속임수가 분명하네. 저항 없이 여행자를 넘기게 하려는 거짓말일 거야.
이건 처음부터 여행자의 의지였어요. 슬픔의 서에는 여행자가 빛으로 축복한 후 벌인 여러 문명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군체의 주장이지.
몰락자도 똑같은 이야기를 해요. 목격자와 검은 함대가 모습을 드러냈을 때 여행자는 우리 행성계로 왔고
자신을 희생하여 바로 그 세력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했지. 바로 그 군체가 포함된 세력.
그런데도 어째서 여행자는 우리 최악의 적에게 빛을 주었을까?
이젠 상관없어요. 여행자가 왜 사바툰에게 빛을 줬는지는 몰라요. 수호자에 대한 생각이 바뀐 건지도 모르죠. 우리 생각만큼 옳은 존재가 아닐지도 모르고요. 모르지만 이젠 상관없어요. 제가 인류를 지킬 거니까요. 사바툰이 여행자를 차지하면 우린 빛을 잃고 돌아온 목격자를 상대로 살아남을 희망도 사라질 거예요. 그러니 우린 반드시 이 만행을 막아야 해요.
좋아. 어떻게 막아야 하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딜 찾아야 할지는 알죠. 군체 전설에 따르면 사바툰은 머나먼 행성에서 태어났다고 하네. 원래는 평범한 삶을 살았겠지만 벌레 때문에 달라졌지. 그대가 왕좌 세계의 하부에서 가져온 물체가 만약 조각상이 아니라면 어떨까? 벌레 형상 그 자체가 오랜 세월에 석화된 거라면. 그렇다면 그걸 개방하지 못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네. 그리고 거기에는 사바툰도 알지 못하는 기억이 담겨 있겠지. 그게 무엇인지 알아내야 하네. 과거로 파고들 수 있게 해주는 유일한 도구를 이용해서 말이야. 성물을 이렇게 이용하는 건 위험한 일이네. 내가 직접 해야만 할 것 같아. 에리스가 준비를 도와줄 거야. 준비가 되면 화성으로 오게. 이걸로 사바툰을 막을 수 있을 거야. 확신하네.
이 여린 형제 자매는 우리가 먼저 지배하지 않으면 조만간 빛이 삼켜질 것이다. 우린 가장 교활한 자매에게 대재앙을 이야기할 것이다. 거대한 상실의 예언, 그 공포에 자부심의 양식을 줄 것이다. 우린 말할 것이다. 어린 사토라, 끝이 오고 있다. 거대한 대재앙, 신의 파동. 하늘에는 오직 죽음뿐이다. 하지만 구원은 신에 있다. 자매들을 이끌어라. 네 교활함이 그들을 구할 것이다. 그리고 넌 다시 태어날 것이다. 마녀 여왕.
그들이 속았군. 군체가 거짓에 속았어. 그래, 군체 거짓의 신도 속았군. 이걸로 모든 게 달라질 거야. 모든 건 아니려나? 어쨌든 여행자를 봉인하게 해서는 안 되네. 의식이 이미 시작됐어. 우리도 서둘러야 하네. 사바툰도 여행자에게 선택을 받았지만 그녀는 지금도 목격자에게 배운 속임수에 의존하고 있네. 그 형상을 사바툰의 요새로 가져가게. 나도 회복하는 즉시 따라가겠네. 의식의 심장부로 들어갈 때까지 기다린 후 기억을 내보내게. 그 정도면 의식을 불안정하게 해 여행자에 대한 지배력을 해제할 수 있겠지. 잊지 말게 수호자. 사바툰의 전략은 누구보다 많이 알고 있다는 것에 기반하고 있어. 진실을 뒤틀어 거짓으로 혼란을 초래하는 방식. 하지만 이제 진실은 우리가 쥐고 있네.